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요, 여인들이 등장합니다. 여인들이 등장하고 그리고 부활이죠. 예수님의 부활, 여인들 부활, 이것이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그리고 이제는 부활하심으로써 여인들이 찾아왔을 때, 지금 여인들입니다. 여인들, 많은 여인들입니다. 많은 여인들이 이 무덤가에 찾아왔을 때 비어 있었고 천사를 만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사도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아주 이제는 부활의 능력으로 인해서 시대가 바뀌었고 많은 큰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이 말씀을 먼저 보기 전에 또 우리가 또 한 말씀을 더 우리가 돌아보면 창세기에 하와가 떠올립니다. 하와가 창세기에서 마귀의 유혹을 받게 되죠. 유혹을 받게 되면서 이 하와가 죄를 짓게 됩니다. 그때 마귀가 찾아와서 저 선악과를 먹어야 된다고 얘기하죠. 먹으면 네가 그날부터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유혹을 하게 되죠. 이 하와가 풍성한 아담과 함께 풍성한 에덴 동산이 있었는데 실제로 이 풍성한 삶 속에서 주님과 교제 가운데서 지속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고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이 사탄이 뱀의 형상을 통해서 이 하와를 유혹하게 되는 거죠. 하와가 유혹에 넘어가면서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 이 사탄의 말을 듣고 그 말에 속아 넘어갑니다. 그랬더니 이 하와 마음속에 생긴 것이 바로 욕심이죠. 사람이 욕심을 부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선악과를 보면서 뭘 느꼈는가, 세 가지의 죄악된 마음이 나타나는데 창세기에 바로 먹음직하다, 먹음직스럽다, 먹음직스럽다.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스럽다. 두 번째가 보암직하다. 세 번째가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바로 이 세 가지죠. 세 가지가 바로 마귀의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저버리고 마귀의 말을 듣고 마귀의 말에 순종하고 그것을 바라봤을 때 욕심이란 걸 찾아오면서 마음에 욕심이 싹트면서 이 세 가지 죄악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 세 가지 죄악된 마음. 하지만 실상은 그 아담과 하와가 삶 속에서 풍요로운 삶 속에서 부족함이 없었죠. 첫 번째로 이 죄악된 마음, 첫 번째 하와가 품은 마음이 뭐예요? 바로 먹음직스러웠다. 실제로는 에덴 동산에 수많은 과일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먹을 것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풍요로웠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보다 더 맛있는 것도 있고 더 먹음직스러운 것들이 엄청나게 많았을 거예요. 예, 에덴 동산에서 먹음직스러운 게 굉장히 많았는데 불구하고 이 하와가 욕심이 들어가니까 선악과 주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을 계속 보다 보니까 먹고 싶어. 너무 먹음직스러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죄악된 마음이 바로 보암직하다. 너무 이쁘게 생긴 거예요. 그 선악과가 막 가지고 싶어. 내가 막 소유하고 싶어. 근데 실제로 에덴 동산은 또 말씀드립니다. 풍성하고 완벽한 곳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이쁘고 아름다운 곳도 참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선악과를 굳이 보면서 저게 참 가지고 싶다, 그런 보암직스러운 죄악된 마음이 싹트기 시작했죠. 그리고 세 번째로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 어떻게 우리가 뭔가 먹으면 내가 지혜로워진다고 생각하죠? 예, 이건 조금 정말 마음이, 이 하와의 마음이 완전히 빼앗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어떻게 뭘 먹었는데 내가 저걸 먹으면 지혜롭게 된다는 그 생각을 했을까요? 실제로 하와의 마음속에 있는 마음이 아니라 이것은 죄악 속에서 흘러나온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것은 있을 수 없고 완전히 이제 미혹되었다는 그런 마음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혜는 솔직히 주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부족함이 없게끔 아담과 하와가 이미 지음을 받고, 아담이 얼마나 지혜로웠습니까? 그죠? 하와도 더불어서 아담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지혜를 가진 자란 말이죠. 하나님의 지혜를 충만하게 가진 자, 이 땅에서 어떤 사람보다도 더 뛰어난 탁월한 그 지혜를 가진 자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 죄악된 마음을 품으니까, 욕심을 품기 시작하니까 저걸 먹으면 내가 지혜로워질 거야. 하나님처럼 내가 또 다른 하나님이 되겠어. 실제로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과 같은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욕심 때문에 야, 저거 먹으면 지혜로워질 거야, 이런 타락된 마음을 품게 되죠. 이 세 가지의 죄악된 마음을 품게 되죠. 그리고 아담에게 그 선악과를 또 줍니다. 아담이 또 그것을 먹고 같이 영적으로 죽게 되죠. 바로 이 사건과 오늘의 이 말씀은 연관이 있다는 거죠. 연관이 있어요. 왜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곳에서 여인들이 등장했는가? 그죠? 여인들이 등장했. 그리고 이 여인들 중에서도 세 명의 여인을 대표적으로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가? 이거죠. 바로 하나님께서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하와가 이 여인을 한 명의 여인 때문에 죄가 들어오면서 이 죄가 어떻게 아담에게까지 전달시켰어요. 죽음을 전달시켰죠. 여인이 죽음을 전달시켜서 죽게 돼요. 인류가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등지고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 다 태어나게 되는 거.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계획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님을 주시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가 되시고 우리의 저주가 되시고 장사되시고 이제는 부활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역할이 무엇인가? 회복이란 것이. 회복. 그래서 무엇을 먼저 회복하나? 부활하시면서 즉각적으로 여인들을 회복하기 시작해요. 많은 사람이 하와가 그때 그렇게 안 했으면 여자가 문제라고 뭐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도 있죠. 근데 이 사건을 보면 여인을 통해서 어떤 사도보다도 먼저 사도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여인이었죠. 이걸 보면 놀라운 것이에요. 주님께서 계획은 무엇이었나? 회복인데 여인의 회복이었어요. 그래서 이 하와의 마음속에 죄악된 세 가지 마음, 그것처럼 이 세 가지 마음을 품은 것처럼 세 명의 대표적인 여인을 주님께서 등장시키죠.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그리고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이 세 명을 딱 등장시키면서 이 여인들이 바로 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먼저 전파하게 되는 복된 그런 부르심을 받게 되죠. 사도를 가르칠 수 있는, 사도들에게 권면할 수 있는, 사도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부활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주님의 사명을 받게 되는 거죠. 아주 놀라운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 여인의 실수를 통해서 죄가 죽음을 전달했지만 이 부활의 사건 때문에 여인들을 통해서 바로 생명을 전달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이 여인들이 생명을 전달하게 돼요. 창세기와 반대로. 그래서 사도들에게 전했는데 많은 사도들이 안 믿었어요. 그게 말이 되냐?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지 않았어요. 이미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생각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들 중에서 대표가 누구냐? 베드로인데 이 베드로가 그것을 마음에 부딪혀서 당장 달려가게 되죠. 달려가면서 비어있는 무덤을 발견하게 돼요. 놀랍게 여기게 돼요. 무엇입니까? 이 하와가 죽음을 전달하게 됐는데 이제는 이 부활의 이 사건에 이 여인들의 생명을 전달하는 이 생명의 메시지를 받고 부활의 메시지를 받고 이제는 베드로가 이것을 생명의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실제로 주님의 큰 은혜를 입으면서 이 부활의 권능으로 아주 놀랍고 뛰어난 사도가 될 수가 있었지요. 우리가 여기서 볼 것은 바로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야고보, 모친 마리아, 이 세 명이 왜 대표적으로 주님께서 이름을 거론했나 우리 살펴보면요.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라는 뜻이 그거죠. 사랑이라는 뜻이 있죠. 사랑. 요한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은혜를 갚으신다. 이 요한나는 은혜를 갚으신다는 뜻이 있어요. 은혜라는 뜻하죠. 그리고 마지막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똑같이 마리아, 이름이 마리아죠. 이분도 사랑이죠. 그러니까 사랑과 사랑 사이에 뭐가 있어요? 은혜가 있어요. 사랑과 사랑 사이에 은혜라는 것을 주님이 계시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더 깊이 풀어보면요, 막달라 마리아, 사랑을 뜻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바로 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지금 계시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것을 얘기하는데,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는 뜻이 뭐냐? 원어로 보니까요, 망대라는 뜻, 망대. 그러니까 탑입니다. 탑. 성에서의 탑, 가장 높은 곳. 적군이 오나 안 오나, 적들이 공격해오나 안 오나, 이것을 먼저 발견할 수 있는 파수꾼들이 있는 곳이 바로 망대, 탑입니다. 그게 막달라는 뜻이. 그래서 막달라, 그러니까 적군이 오는지 안 오는지 보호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첫 번째 멀리서 가장 높은 곳에서 먼저 보고 위험을 알릴 수 있는 그런 파수꾼들이 거니는 그 망대, 탑, 가장 높은 탑, 이것이 막달라. 바로 막달라 마리아, 사랑. 뭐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높은 곳에서 그 대적을 향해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 이걸 나타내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를 건지기 위해서 가장 높은 곳에서, 외롭지만은 파수꾼들 외롭죠. 맨 꼭대기에서 사람들은 이것저것 얘기도 하고 놀기도 하는데 파수꾼들은 항상 지켜봐야 돼요. 적들이 오는지 안 오는지 꼭 봐야 돼요. 위험성이 있는지 없는지 계속 상세하게 봐야 돼요. 세밀하게 봐야 돼요. 먼저 발견할 수 있는, 발견해야 되고 외로움과 싸우는 거죠. 파수꾼들이 바로 하나님의 바로 그 큰 사랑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나 뭡니까? 예, 주님께서 은혜를 갚으신다. 은혜 뭡니까? 바로 복음을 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죽음과 바로 부활의 복음 때문에 우리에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얘기해요. 두 번 마지막 장시간은 야고보 모친 마리아.
이것도 사랑이죠, 마리아. 근데 왜 야고보의 모친이라는 이름을 썼는가? 우리에게 왜 이것을 보여주나? 야고보라는 뜻은 뭐예요? 발 뒤꿈치를 잡다, 이 뜻이잖아요. 야곱은 히브리어로 야곱이고, 그다음에 그리스어로는, 헬라로는 야고보죠. 똑같아요. 그래서 발 뒤꿈치를 잡다. 왜 발 뒤꿈치를 잡아요? 장자되기 위해서. 네, 장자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야곱이 발 뒤꿈치 잡은 것처럼 이 야고보의 뜻이 바로 발 뒤꿈치를 잡다. 뭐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생명을 얻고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핵심이 장자가 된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결정적인 사랑. 마리아 마지막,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이걸 나타냈어요. 그러므로 종합해보면 이 부활의 사건의 첫 번째 여인들이 많이 몰려오는데 대표적인 세 명이 바로 이 이름들이 나열되면서 주님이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종합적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높은 사랑, 파수꾼 같은 사랑 먼저 발견하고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노력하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 백성을 건지기 위해서 먼저 앞장서고 외롭지만 주님께서 꿋꿋하게 그 높은 곳에서 우리를 지키는 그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써 우리가 구원받는 것, 예수님 죽고 부활하신 것. 세 번째로 바로 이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바로 우리가 그럼으로 인해서 장자가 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 이 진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종합적으로 간략하게 주님께서 이 부활의 장소에 지금 이 세 명의 여인을 들고 주님께서 복음의 핵심들을 딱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부활의 권능 속에서, 이 부활의 장소에 바로 이 여인들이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주님의 끝없는 사랑, 놀라운 사랑, 이 복음의 능력, 우리가 장자가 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 되고 우리가 상속자가 되고 그분의 일을 맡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설 수 있다는 것, 누가 전했어요? 여인들이 전했다. 사도들이 먼저 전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도들이 몰랐어요. 많은 사도들이 깨닫지 못했어요. 많은 사도들이 그 여인을 무시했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특별히 이 바로 여인들을 통해서 놀라운 복음의 결정체의 이 말씀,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우리가 이 여인들처럼 이제는 우리가 전파하는 거예요. 뭘요? 이 바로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다. 요한계시록에도 특별히 많이 그 그리스도 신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바로 이제는 내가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 될 것이냐. 내가 율법이 아니라 이제는 부활의 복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된다.
하지만 우리 각오해야 될 것은 사도들이 이렇게 깨닫지 못했던 것처럼 한 명 베드로만 이것이 긴가해가지고 막 뛰어갔던 것처럼 잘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바로 부활의 이 기쁜 소식을, 이 복음, 우리가 장자됨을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포기하지 않고 전파해야 되는 거지. 그럼으로 인해서 많은 영혼들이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풍성히 얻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이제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우리의 역할, 우리의 사명이 주어졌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끝까지 율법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그 복음, 우리가 바로 장자가 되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힘있게 전하면서 주님의 나라를 더 확장시킬 수가 있을 것이고 우리의 바로 이것이 사명이고 부르심입니다. 네, 들은 말씀을 가지고 시간 기도하겠습니다.